부터 시상을 하겠습니다. 아, 자, 지도자상부터 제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자상은 두 분에게 주어지는데요. 자, 먼저 어, 강화 열두 가락 황길범 선생님, 그 다음에 춘천 사암리 홍성순 선생님. 지도자상 강화 황길범. 의 사람은 한국민속예술협회가 주최한 제십팔 회 충남도지사기 전국 주부농악대회에서 탁월한 지도력으로 팀을 우수한 성적을 이끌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한국민속예술협회 이사장 이금돈 축하드립니다. 네, 지도자 사상, 어, 춘천 사암리 농악대 홍성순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상 논산 징수 김연화, 대전 구봉 상세 송춘화, 보은농악대 부세 정숙희. 논산농악대 김연화. 의 사람은 한국민속예술협회가 주최한 십팔 회 충청남도지사기 농악대회에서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한국민속예술협회 이사장 이금돈 축하드립니다. 대전 구북농악대 송춘화. 네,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충북 보은농악연합회 부세 정숙희. 네, 축하드립니다. 네. 원래는 저희가 장려상 먼저 시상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특별히 순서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 자, 어, 시상 준비된 상이 모두 삼십 개 팀인데요. 알고 계시겠지만 장원, 어, 차상을 시작으로 열한 팀에게, 어, 시상을 하고 또 그 나머지 팀에게도 장려상이 다 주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특별히 우리 지금, 어, 저희가 그 상이 풍류상, 노력상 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 그런 상부터 오늘 제가 한번 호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구봉농악, 논산시 두레농악, 만세보령, 연산읍 연산농악, 대전 소리울림까지 강화 열두 가락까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노력상 만세보령 위 단체는 제십팔 회 한국민속예술협회가 주최한 전국 주부농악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후원회장 님이 안 나오셨네요. 자, 대회장 이금돈 축하드립니다.
뒤로.
네, 논산 두레농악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뒤로.
네, 전통상 이하는 같습니다.
뒤로.
축하드립니다. 연 다복상 이하는 같습니다. 네, 강화 열두 가락. 네. 인기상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전 소리울림 풍류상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회자 불러줘야지.
어, 제가 호명 안 한 팀이 있, 있나요? 좀 전에 하고 온 것 같아요. 대전 구봉농악대 울림상 죄송합니다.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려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는 팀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춘천 사암리 농악대, 청주농악놀이패, 익산 성당포구, 천안 성거의례농악대, 공주예술단, 예산 두레농악, 아산 농악사랑회, 서산 해미농악, 괴산 두레 풍장놀이, 보은농악연합회, 서울시 세재미, 어, 고양 강음 두레농악, 평택 꼭두새, 부여농악대, 태안 소원농악대 올라오십니다. 장려상, 어, 제가 시간 관계상 이하는 같습니다로 통일하겠습니다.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청주농악놀이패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음악 조금만 낮춰주세요. 익산 성당포구 농악대
선생님, 선생님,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천안 성거 의례 농악대 수고 많으셨고요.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공주예술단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산 두레농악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산 농악사랑회 네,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산 해미농악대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괴산 두레 풍장놀이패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보은농악연합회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앞에 좀 나오세요.
서울 세재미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양 강음 두레농악.
선생님, 여기요!
이하는 같습니다.
거기 촬영하고 있잖아요.
축하드립니다. 평택 꼭두새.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여농악대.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태안 수원농악대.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찬방 두 팀 호명하겠습니다. 찬방 두 팀, 당진 국회의원상, 충청남도의회 의장상 이렇게 훈격이 주어지고요. 호명하겠습니다. 시상은 이금돈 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용인시민연희단 군산고살매 농악대. 자, 군산고살매 농악대 충청남도의회 의장상입니다. 자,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연희단 당진 국회의원상입니다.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차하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하. 아까 저 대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올해는 어, 전문팀에서 일 등이 나오면 동아리에서 이 등이 무조건 시상이 됩니다. 전문팀이 상, 점수가 아무리 높아도 이 등은 동아리가 시상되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네. 차하 당진시의회 의장상 김포 향상농악, 김포 향상농악, 당진시의회 의장상 김포 향상농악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호명되지 않은 팀은 딱 두 팀인 거죠? 네, 어디 어디죠? 북이너울? 네, 유랑. 네, 자, 대표자님 일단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겠습니다. 제십팔 회 충청남 도지사기 전국 주부농악 경연대회 장원 축하드립니다. 인천시 유랑. 자, 시상. 자, 그러면 자, 잠깐요. 잠깐만요. 자, 그러면 장원 차상은 청주 북이너울이겠죠. 자, 차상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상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종현 후원회장님께서 차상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상 당진시장상 청주 북이너울 농악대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원 인천시 유랑 이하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오늘 장원을 어, 수상하신 인천 유랑팀 축하드리면서 어, 이것으로 오늘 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